캠핑장에서 캠핑하면서 구독자를 바로 옆 사이트에서 만난 건 진짜 처음이다.
응. 어, 그러네.
음. 시험 전에 온라인에서 한 거야?
근데 가서, 어,
얼굴이 이렇게 됐어.
너무 얼굴 튜닝 많이 했나 보다.
우와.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어쨌든 비 소식 없고,
어, 근데 더워서 최대한 늦게 들어가, 캠핑장에.
아, 아,
이제 <laughs> 한두 번 하면 끝내야 될 것 같아.
끝나.
제천.
오늘 가는 동네는 충북 제천.
처음 가는 곳이야.
진짜?
제천.
우리가 제천에 한 번도 온 적이 없어?
그렇지. 제천은 처음이야.
하긴 지금 제일 유명하다는 데가, 제천에 유명한 데가 지금 의림지인 거잖아.
어.
의림지를 간 적이 없으니까.
오늘 그 구성원이 알려준 맛집 가는 거지?
어, 맛이 가는.
숨은 맛집 알려주지 말라고?
어, <laughs> 절대 유튜브에서 공개하지 말라고.
어.
자기만 아는 곳이어야 된다고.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보자.
제천 십경 중 이경에 해당되는 의림지에 왔습니다.
음.
근데 엄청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어. 저쪽에도 계시고 오리배도 있고.
오리배도 타고.
아, 가야금 우륵. 어.
음, 뭐 알아?
<laughs> 아, 우륵이 고향을 그리워하며 가야금을 탔던 곳이래. 여기가. 아, 멋있네. 그치? 옛 정취가 좀 느껴진다. 뭔가.
운치 있네.
그러니까 멋있다. 그치? 우륵대, 우륵대.
음. 곳곳에 멋있는 데가 많네.
어, 그치? 그냥 자연 그대로. 헉, 얘 꺾여 있는 거 봐봐.
오리배도 이제 좀 너무 올드하지 않아?
<laughs> 어, 어, 뭘 해야 돼?
조금 뭔가 현대식으로.
여기서.
몰라, 그냥 그 생각을 좀 해보고 있는데 답이 안 나오네.
어. 뭐 저거 저거 카약? 너무 안 어울리잖아.
안 나올려? 하긴 이런 데 오는 사람들이 다 오십, 육십 대니까.
<laughs>
뭐
영호정. 곳곳에 정자가 있네요.
역시나 우리가 제일 잘 먹. <laughs> 여기 어.
<laughs> 그렇다. 아직까지 우리가 제일 젊다. 제 우리 또래 사람들이 즐기는 곳을 안 즐긴다는 거야. 우리가 그만큼 나이가 들었다는 거야.
그렇지. 응.
그럼 우리는 어디 가야 돼? 또 우리 또래는 어디 가 있는 거야? 골프장 가 있나?
응.
아, <laughs> 우리가 골프를 안 쳐서 이러고 다니는 거야? <laughs>
나무들이 왜 이렇게 높아?
어, 연리목, 연리목?
붙어있는 나무.
어, 어, 여기도 이거 이거야, 이거 이거야.
여기도 있어? 이거야? 아. 쭉.
여기가 왔던 박원숙이 왔던 데네. 여기 테이블에 앉아서.
아,
그러네. 오리배도 타고. 일 박 이 일. 아, 제천 제일 경이네. 이 경이 아니라. 아니, 폭, 폭포가 어딨어?
폭, 폭포가 어딨어?
지금 물이 없는 거 아니야?
여기서 폭포를 보라고 돼 있는데?
아쉽네.
그 천지연 폭포 이런 폭포가 아니네.
그러니까 나도 그 정도인 줄 알았어.
<laughs> 갑 스카이.
<laughs> 스카이워크. 어, 여기 꽤 깊다. 어, 폭포 위를 걷는 거야. 어, 어우, 야, 좀 순간순간 느낌이, 그치? 어, 멋있다, 여기.
왜 우리가 캐나다에 있을 때는 이런 데 가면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잖아.
어, 어. 그치, 거기는 조용하지, 고요하지, 고요해.
조용하고, 어. 근데 우리나라는 어디 가도 왜 이렇게 다 유원지 느낌이 날까? 아쉽네.
그럼 이 나라를 떠나세요. <laughs> 방법이 없어요.
아니, 그런 거 없나? 한국의 멋을 살려서 이렇게 꾸밀 수 있는 방법.
지금 여기서 이렇게 찍는 view가 있잖아.
어.
액자 view 같아, 액자 view. 멋있어. 캠크닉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 뽕짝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laughs> 저 노래만 안 나와도 여기 분위기 괜찮을 거야.
응. 캐릭터?
박달도령과 이거 다 박달도령과 금봉이 이게 다 사연이 있는 거야.
응.
박달재. 거기 가면 내가 얘기해 주려고 그랬는데.
아. 난리 났다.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난리 났네.
품바 공연장이야.
아, 저기가 품바 공연장이야?
우리 차로 이동했지만 저기 너무 시끄러운 데 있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너무 좋다.
여기가 한적하고 좋네. 어. 이게 우리가 취향이 조금 애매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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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완전 오십 대 취향도 아니고 또 완전 젊은 취향도 아니고 그래서 갈 데가 없네.
어, 그래요.
<laughs>
나름 치유 숲길이래. 걸어봅시다.
그 우리 나이면 주말에 여가 활동을 저는 그래 골프가 좋은데 아, 내 취향은 아니야.
아, 음, 골프 쳐. 어.
누가 돈 주고 치라고 해도 안, 안, 안 치고 싶어.
아, 이거 똥꼬지.
우리는 캠핑을 했지, 캠핑.
캠핑은 어쨌든 운동은 아니잖아.
응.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을 선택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나도 좀 고민, 고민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어.
맞는 걸 찾는 거야?
너도 골프를 딱히 막 끌리진 않잖아.
아, 근데 자꾸 하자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 내 주변에.
주변에.
어. 그래서 고민이 되는데 자기가 안 하니까 내가 시도를 안 하는 거야.
지금 우린
아예.
테니스 하잖아, 너. 너 생각보다 취미 활동 되게 많이 해.
어. 나 너무, 너무 많아.
지금 필라테스 하지, 테니스 하지, 탭댄스 하지, 나랑 캠핑 다니고 등산하지.
<laughs> 어, 탭댄스 하지. 어, 어.
그리고 가끔가다 헬스도 하지.
<laughs>
너, 너야말로 진짜 취미 부자다.
어. <laughs>
치유 숲길이었구나.
어. 세상에.
어.
우리가 여기 어디, 아, 뭐야, 뭐야. <laughs>
<laughs>
여기 어딘가 주차하고 지금 이렇게 온 거야.
아,
그래서 이렇게 건너서 우리 요 길로 이렇게 돌 거야.
아, 좋아, 좋아, 좋아.
음. 이쪽이 숲길이라 아주 좋네요.
등산 안 하고 이렇게 걸으니까 좋다.
음, 음,
조용하고 새소리도 들리고.
음. 그늘도 져 있고. 의림지보다 비룡담 저수지가 훨씬 낫다. 어. 음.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 봐.
한적한 대신에 여기는 수익 창출이 안 되는구나.
<laughs> 그러게.
음.
여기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장수가
어. 현지인이 추천한 맛집.
현지, 어, 알리지 말라고 한 맛집이야?
어, 알리지 말라고 한 맛집.
<laughs> 이런 게 있는데?
<laughs> 어.
밥맛 좋은 집이라고? 다 알려져 있는데?
<laughs> 아, 또 오늘 저녁에 별로 먹을 게 없잖아.
어.
많이 먹고, 많이 먹고 들어가야 돼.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더워. 이럴 때 맥주를 마시는 거야.
짠.
아, 아, 이렇게 산책하고 마시니까 너무 맛있다. <laughs> 황태. 황태 두께가 장난이 아니야. 와. 이제 다 먹었다.
어.
나 배 터져 죽을 것 같다. <laughs> 어, 이제 의림지 다시 시작합니다.
또 의림지야? 왜 몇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몇 번 갔다. <laughs> 눈에 담고 갑시다.
좀 오리배 뭐 좀 다른 걸 바꿀 수 없나? 아,
카약으로 하면 돼. 근데 별로 안 어울려.
안 어울려?
어, 여기에. 레이크 루이스 그 정도 규모는 돼야지. 그때 너무 좋았는데.
All these dried up bones are running wild on this holy night. Sitting by the traffic lights, don't know. I don't know if I should go.
이 층이 더 이쁘긴 해.
이 층이 더 있.
응. 커피 맛이 어떤지 드셔보세요.
뷰는 그냥 그렇다.
의림지 view가 아니어서.
제천, 제천에서 제일 유명한 데가 여기야? 의림지?
어?
그러겠지?
그치. 제천 십경이 있대. 십경 중에 우리 일경 하나 본 거야.
인경. 허벅지가 사진으로 너무 굵어 보인다.
그러니까 얼굴이 너무 작고 막 여긴 이렇게 나와서.
사체 운동 너무 많이 해서 그런가? 아, 더 굵어져야 되는데. 한 일 점 오 배는 커져야 되는데.
아, 아 꼴보기 싫어.
<laughs>
아, 이상해. 청 바지를 입어도 지금도 막 옷이 터질 것 같은데.
어.
I once called this home. Same old rusty fence and cracks and dents, potholes in the pavement, yet I don't know. I don't know.
아, 여기가 아, 바로 앞이 사 번이네. 우리, 우리 자리네.
저거야?
Endless nights in candlelight, open wounds that just don't heal quite right.
됐습니다.
Hollow eyes and dried up cries.
자, 오늘 어떻습니까?
<laughs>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아니, 해가 이렇게 지는 거 아니야?
어.
이게 곧 내려올 것 같은데? <laughs> 나 정통으로 맞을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어.
짠.
짠. 저 초록이와 내 노란 원피스랑 되게 잘 어울리지?
응. 너가, 아, 그러니까. 어. 어.
그지?
너가 나올 줄 알았어.
아, 내 얘기할 줄 알았다고?
어, 어, 너 얘기할 줄 알았어. 여기 산책로 뭐가 있다, 여기?
여기 맨발로 걷는 거.
아. 아.
음.
아. 좋네.
지압보드.
응. 귀걸이까지 했어? 어, 누가 잘 보여?
사람들한테 잘 보여.
아, 사람들한테. 아, 아, 내가 아니고?
<laughs> 근데 가만히 보면 내가 이렇게 앉아 있잖아. 그러니까 이 정도 높이도 괜찮다. 응?
대부분의 경우에 너가 하라는 대로 해야지 뒤탈이 없더라고.
어.
그냥, 아, 그래, 인정.
다 내 말이 옳아.
인정, 인정.
여자들이 그런 감각이 있어. <laughs>
여기 산책할 때가 되게 많다고 들었어.
음,
해질녘에 한번 싹 시원할 때도 한번 돌아보자.
음. 아, 그러면 지금 안에 들어가자. 환풍기 들고. 아, 지금 낮잠 잘 시간이야.
내 인생에 낮잠은 없는데.
어? <laughs> 뭘 없어.
날이 흐려졌네요. 세상에 있네. 강연, 아니 그 제천 십경.
있네. 제천 식경. 와.
어, 십경 중에 우리 일경 오렌지 갖고 우리 여기 이경도 가야 돼. 어, 여기 가야 돼. 못 갔고.
음. 가보자, 내일. 일, 이 번은 찍어야지.
어, 일, 이 번 찍어야지 최소한. 우리 보통 캠핑장에서 낮잠 잘 안 자지?
거의 안 자는데 오늘은.
어, 아주 꿀잠을 잤네. 한 시간 반.
휴양림 오니까 좋다.
어, 산책할 때가 있으니까 너무 좋지.
어, 육신의 취향이야.
어.
근데 휴양림을 한 번씩 다 가봐가지고
어. 이제 갔던 데 또 가서 쉬어.
그래야 되겠지?
어.
아, 좋네.
어.
이제야 캠핑 온 것 같네.
어.
딴 여자랑 와 있는 것 같아.
왜?
어, 집에서 같이 살던 여자가 아니라 집에서 살던, 같이 살던 여자는 나한테 혼을 좀 많이 내는 여자가 같아. 잔소리도 되게 많고. 근데 주말에 이렇게 같이 다니는 여자는 뭔가 좀 잔소리가 없어. 나한테 좋은 말을 많이 해줘. 그래서 딴 사람 같아.
그러니까 많이 바깥으로 데리고 다녀.
응.
그 여자 만나고 싶어.
어. 그리고 평일에 나랑 같이 사는 여자는 바쁜 커리어 우먼이거든? 근데 주말에 같이 다니는 여자는 좀 약간 허당끼가 있고 한량한 그런 여자 같아.
정확한 표현이네.
응. 나는 한결같은데.
Just give me some time, 'cause I need to know
일로 가야 되나, 일로.
that you're staying.
막 벌레가 있는데 그래도 피톤치드가 막 오는 것 같아.
벌레가 좀 있어.
박달재 휴양림이 그렇게 인기가 많은 곳은 아닌데 어, 좋은 곳인 것 같아.
그래? 휴양림 규모 자체가 되게 크잖아.
음, 다닐 데가 많고 야영장 안에서도 어떤 데는 오토캠핑, 어떤 데는 숲속, 이렇게 좀 자리마다 특성이 있고.
그치? 어. 또 한 시간 좀 안쪽으로 걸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걷네.
어, 많이 건다. <laughs> 휴양림 한 바퀴 돌려면 한 시간 걸린다.
한 시간 잡아.
그래도 뭔가 완주한 느낌이어서 기분 좋지 않아?
응. 응.
한껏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우리 텐트.
안에 보면 닭가슴살 하나 생겨왔거든?
어.
어, 그거 좀 여기 넣어줘.
어, 싫어.
아, 아 그냥 여기다 넣어줘. 여기다. 한 조각씩 끼웠어.
어. 아, 그럼 여기다 그냥 넣어. 잘라가지고.
아니, 내가 혼자 먹을 거야.
그래?
응, 나눠 먹으면 양이 안 돼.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맛, 아니, 이거 맛없는 걸 왜 먹으려고.
날 생각하는 건 요만큼도 없어. 참, 그렇게 얘기를 했어야지.
응.
어?
한 조각 클리어.
응?
밤인데도 새소리가.
얘들아, 잠 좀 자자, 잠 좀 자.
내일 아침에 되면 장관이겠는데?
그러니까 새소리 장난 아니야. 어, 얘 추우려고 그래. <laughs> 왜? 왜? 너 떨어질까 봐. 지켰네.
난 커피 한 잔 할게.
해. <laughs> 할 게 아니고 해.
<laughs> 원래 감성 캠퍼들은 여기서 곧 원두를 갈아.
어.
그들만의 길이 있어. 근데 나랑은 안 맞지. 나는 되게 편리한, 편리함을 추구하는, 그래서 T잖아, 나는.
응.
감성 캠퍼들은 아마 F일 것 같아.
응.
여기 휴양이 괜찮은데? 막 벌레가 엄청 많지도 않고 산책길도 많고.
그냥 데크가 넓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아, 여기 데크?
어, 데크. 이거 우리 옆에 텐트에 구독, 구독자님이 주셔가지고 아까 나한테 몰래 주고 가시는 거야.
응.
뭐라고 하시면서 주신 줄 알아? 카스랑 드세요. <laughs> 카스 드실 때 드세요. 그래서 어, 제가 저는 드릴 게 없는데 그랬더니 공짜로 영상 보고 있어서 감사해서.
캠핑장에서 캠핑하면서 구독자를 바로 옆 사이트에서 만난 건 진짜 처음이다.
응. 어, 그러네.
음, 유명하지도 않은데.
지금 기분이 묘하다, 그치?
근데
내가 지포 엄청 좋아하는데. <laughs> 음, 맛있다.
어, 박달재.
박달재가 이제 어쨌든 고개 이름이잖아.
응,
박달도령과 금붕처녀가 있잖아.
응.
박달도령이 과거를 보러 가다가 금붕처녀 집에서 하루 묵게 된 거야. 그래서 둘이 이제 사랑을 하게 돼서 <laughs>
원나잇 산 거야?
그래서 박달도령이 이제 그 다음에 과거를 보러 갔어.
응, 응. 시험 전에 원나잇을 한 거야?
근데 가서 어, 어, 하여튼 그래가지고 하여튼 과거 보러 떠났어.
응,
근데 안 돌아오는 거야.
응, 응,
그래서 금붕처녀가 이 박달재 고개에서 박달도령을 기다리다가 죽었어.
응,
그리워하다가 죽은 거야.
어,
과거에 급제해서 왔는지 어쨌는지 모르겠는데 얘가 죽은 걸 알고서는 이제 시리에 빠졌지.
응,
그러다가 금붕처녀의 환영을 본 거야.
응,
그래서 그 박달고개에서 걔 환영을 쫓아가다가 떨어져 죽었대.
응.
낭떨어지가.
아, 그래서 박달재, 울고 넘는 박달.
울고 넘은 박달재.
아, 그런 거야?
어, 그렇대. 그런 전설이 있대.
아, 처음, 어, 처음 들었어.
어,
이야기, 지어낸 이야기겠지.
<laughs> 전설인데.
전설, <laughs> 그러니까 하룻밤,
<laughs> 근데 거기다 원나잇이라고 하니까.
하룻밤 잤는데 뭘 이러고, 그 정도의 무슨 애정이 있겠어. 하룻밤 잤는데.
하룻밤인지 며칠 밤인지 그건 잘 모르겠고. 자기는 울고 넘는 박달재 노래 알아?
아, 그건 유명하다는 건 아는데, 노래, 아, 그거야?
천둥사 박달재.
울고 넘는
이거 나 우리 할아버지가 나 어렸을 때 많이 불러서 나 알아.
주현미? 주현미가, 주현미가, 야, 이 얼굴이 이렇게 됐어.
너무 더 젊어졌어?
어, 우리가 아는 주현미가 아닌데?
어떻게 거꾸로 더 젊어졌냐?
그러게. 아닌지 알겠다. 집을 짓는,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아, 아싸.
소리.
잠깐만, 그 지금 주현미, 저 쇼킹인데? 이, 이 사람이 주- 그 주현미 맞아?
아, 그치. 근데 완전 맞아.
대박.
이거. 얼굴 튜닝 많이 했나 보다.
우와. 꼭 그렇게 얘기해.
아니,
여자들은 꼭 그러더라.
아니, 보톡스 맞고 그런 거 다 한 거야.
참, 여자들은 참.
아니,
나는 그, 그렇지. 나이, 저 나이에도 저렇게, 저렇게 젊어 보이게 관리를 하는구나. 나 그런, 그런 거지. 근데 내가 어릴 때 봤던 주현미와 완전 다른데.
그게.
실내가 꽤 여유 있어. 아, 너무 좋아.
음, 넓어?
너무 좋아.
어, 그러니까. 어, 나 너무 좋아. <laughs> 들러붙어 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좋아.
여름엔 무조건 이거다.
어, 원터치 얼마나 편해.
음,
자자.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전망대 가?
음.
네.
한번 찾아보고.
아, 그래. 어, 그 전망대가,
음. 목각공원 전망대 여긴데.
어, 목각공원 전망대.
어.
그래서 먹어.
우리가 아침을 다 먹고 쿠팡이 준비해준 아침.
그,
아침을 거의 안 먹는데 혹시나 해서 준비했거든.
응. 자기는 그래도 맨날 아침을 먹으니까 먹어야 되는 사람이니까. 그치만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 잠깐 오해했네.
뭐가?
아, 저 여, 어떤 여자분이 저기 앉길래 뭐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어, <laughs> 담배 피는 줄?
그래서 아, 저기서 담배 피시는구나 했는데 아, 그게 아니었어. 잠깐 오해했네. 저렇게 금술이 좋으신 분인데 우리보다 더 좋으시네.
그래, 우리는 좀 쇼인도야.
아, 우리 조금 그래.
어. 그러니까 우리가 배워야 돼. 저렇게 다정한 부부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삶을 <laughs> 살았는지. 근데 애 키우느라 정신없, 정신없게 살았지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제서 애들 다 키우고 나니까 내 눈에 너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지. 너도 그렇고. 그래서 가, 가식이라고 보긴 힘들어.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모습이었지.
그러니까 우리도 나이 들어가면서 이제 우리 모습을 들여다보기 시작하니까 그치?
어.
다정한 부부들 저런 게 이제 눈에 들어오는 거야.
눈에 보이는 거야. 예전에는 저런 눈에 안 들어왔지. 백컨트리.
가볍긴 엄청 가벼워.
세계 브랜드로 우리는 거의 다 해결했어, 캠핑을. 헬리녹스, 더캠퍼, 백컨트리.
응.
헬리녹스는 뭐 좀 비싸, 솔직히. 근데 알리, 원래 알루미늄 회사였거든. 동아 알루미늄 회사였는데,
아, 아. 그러면 이 헬리녹스 우리나라 거야?
어, 우리나라 거야.
아, 진짜?
어, 이제 알았어?
어. 아니, 영어로 돼 있어.
아,
<laughs> 국산이구나.
어, 국산이야.
사랑해줘야겠네.
우리 건 아닌 것 같아. 마무리하고 갑니다.
<laughs>
금방 철수하네.
그러게.
어, 어.
간단하게 오니까 간단하게 정리하고 갈 수 있고. 좋네.
기대 안 하고 왔는데 되게 좋았던 캠핑장.
계절마다 오는 걸로?
어.
여기서 구독자분도 만나서 또 잊지 못할 것 같아. 박달재 자연휴양림 안녕.
박달재교를 지나서 그리고 이제 박달재로.
그러니까 여기가 전망대인 거네. 맞아.
역시나 여기는 뽕짝이 또 나오고 있네.
저거 울고 넘는 박달재야, 저는. 그래서 소리쳐서
소리 쳤어
네 가슴이 터지도록.
터지도록. 아니 그 왜 뽕짝으로 틀으셨대? 좀 잔잔하게 그 주현미 스타일로 그렇게 딱.
그러니까 잔잔하게 좀 틀어주시지. 음.
아쉽네. 아, 너 진짜 아, 듣는 순간 어떻게 그걸 알았냐?
그러니까
나는 그냥 뽕짝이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설마 딴 노래가 나올 것 같진 않아서 그냥 주의 깊게 들었지.
어, 아, 난 저런 노래는 다 똑같이 들려. 뽕짝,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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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닥.
<laughs>
<laughs> 박달재
아, 이게 처음 여기 이 집을 찾아온 거야.
찾아온 거야. 어.
어, 찾아온 거야.
그럼 이, 이 스토리가 이렇게 되네. 찾아와서 뿅 갔어. <laughs> 어, 빠이빠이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기, 기다리는 거지. 아, 스토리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다시 돌아왔더니 어, 슬퍼 없어.
그래서 어, 슬퍼 슬퍼.
어, 슬퍼하고 있어. 아, 너 얘기 듣고 오니까 눈에 보인다.
어, 이제 <laughs> 얘가 쏙쏙 돼.
어. 저 위에 가볼까?
전망대 가자. 좋다.
아, 이제 선영을 보고 여기 기다리는 장면.
이 집이 언제 오시나. 나중에 제천에 왔을 때 가볼 만한 데가 너무 많아. 상동목 모락산, 청풍문화재단지.
모락산
아, 아니야.
문화재단. 어, 진짜 어이없네.
문화재단지. 어, 그죠?
문화재단지.
이거 봐, 오경 금수산.
금수산.
죽이지? 저 view 봐봐.
어, 어, 아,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와.
어떤 도시를 갔을 때 가게를 항상 가게 돼 있잖아.
음, 음,
그 가게의 주인의 태도에 따라서 그 도시의 이미지가 어떻다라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
어, 음, 맞아. 음.
강냉이 하나 얻어먹으면
제천에 대한 이미지가 나.
어, 이미지가 확 달라지는 거야.
그 돈만은 먹고 뭐 쓰고 했다 해도 그지? 쓰고 놀 놀러.
자, 사진 한번. 출발. 자.
박달재도 떠나고 제천 떠납니다. 다음을 기약하며 안녕. <laughs>